자, 보자. 이런 거 풀 때 시컨트는 코사인분의 일로 바꾸고 어, 탄젠트는 어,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꿔서 계산을 해주면 되거든. 그래서 한번 하나하나씩 해봅시다. 아, 분수가 있고 어, 코사인분의 사인 적고 이렇게, 그 다음에 코사인분의 일 플러스 일 적고 이렇게, 여기는 코사인분의 일에다가 빼기 일 있고 이렇게, 얘는 코사인분의 사인에 더하기 일 이렇게 있고. 자, 분자분모에다가 C 좀 곱할게. 코사인 좀 곱할게. 자, 그러면 어, 사인 분의 되고 일 플러스 코사인 이렇게 되고, 자, 이것도 분자분모에 C를 좀 곱할게. 코사인 곱할게. 그럼 얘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렇게 될 거고, 사인 플러스 코사인 이렇게 되겠네. 됐나? 그럼 여기서 이제 뭐 할 거 없잖아. 통분해야지 뭐. 통분해보고 생각해야지 이제. 자, 통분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통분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곱한 거 분모에 적으면 되지 그냥. 그래서 사인 있고 일 빼기 코사인 있고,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곱한 걸 적으면 되거든. 그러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합차 공식 전개 바로 하고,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곱한 거 마이너스 사인 바로 분배할게. 그럼 마이너스 사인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인 코사인 이렇게 나오더라. 됐나? 자, 그러면 얘는 S 있고 일 빼기 C 되고 이렇게. 참고로 이거 마이너스 일이지. 마이너스 일. 됐지? 마이너스 일 얘랑 날라가지, 동류항 계산하면. 남는 거는 마이너스에 요렇게가 남는다라는 거지. 됐나? 자, 그러면 얘는 사인 하나 약분시킬게. 이런 식으로. 얘는 일 빼기 코사인 그리고 빼기 코사인 요렇게 된다라는 건데, 요런 거 마이너스 곱해주면 요런 식으로 좀 해주면 좀 더 모양은 좀 괜찮겠지. 뭐 요래 적어도 되고. 됐지? 자, 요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간단히 해라는데 뭐 요까지가 답은 확인해봐라. 일단 요까지 간단히 했다. 뭐 더 해야 되는가 확인해봐라.
그거
얘기를 해라 빨리.
마이너스
어, 불러도 돼.
그거 세, 시컨트. 시컨트
마이너스 시컨트
마이너스 일분의
마이너스 일 분의 여기 요래 돼 있나?
일.
어, 그럼 요거를 바꿔보면 되지. 한번 바꿔서 얘랑 맞는지 한번.
아, 저 근데 저 마이너스
어디가? 여기도?
아니, 아니 저 앞에 있어.
여기, 여기 전체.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라고.
아니, 플러스.
여기는 마이너스 둘 다 플러스.
아니, 저 뒤에는 마이너스.
이건 마이너스, 이건 플러스. 아, 요거랑 요거 같은지 알아보면 되지 한번. 그럼 요거 한번 해볼게. 얘는 마이너스 있고 일 있고, 얘는 뭐냐면 시컨트니까 요거다 얘가. 됐나 여기까지? 어, 분자 분모에 C 곱할게. 요래 됐지? 어, 마이너스 여기다 분배하면 저거 나오지. 똑같지 다. 됐지? 요렇게.